배우 박서준, 본명 박용규, 천구백팔십팔 년 십이월 십육일 생은 최근 그의 부모님과 함께 서울의 중심부에 위치한 사십오억 원 상당의 펜트하우스로 이사하며 큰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다. 이 펜트하우스는 서울에서도 가장 명망 높은 지역 중 하나에 자리 잡고 있으며 최고급 주거지로 평가받고 있는 곳이다. 이 기사에서는 박서준과 그의 가족이 새롭게 둥지를 튼 이 집의 다양한 이야기를 깊이 있게 다루고자 한다. 박서준은 비교적 유복한 가정에서 태어나 자라왔다. 그의 아버지는 성공한 사업가로 어머니 역시 가족 사업에 깊이 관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두 명의 동생들 역시 부모님의 발자취를 따라 사업을 하고 있으며 박서준만이 가족 중 유일하게 예술의 길을 선택하여 현재 한국뿐만 아니라 아시아 전역에서 큰 인기를 누리고 있는 배우로 성장하였다. 그의 결정은 당시 가족과 주변 사람들 사이에서 많은 논란을 일으켰지만 결과적으로 그는 연예계에서 큰 성공을 거두며 자신의 선택이 옳았음을 증명해냈다. 그동안 박서준은 여러 드라마와 영화에 출연하며 바쁜 일정을 소화해왔고 이제는 안정적인 휴식과 재충전을 위한 공간이 필요했다. 이런 맥락에서 그의 가족이 새롭게 구입한 펜트하우스로 이사한 것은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사건으로 보인다. 이 집은 가족이 함께하는 시간뿐만 아니라 각자의 필요에 맞춘 공간 활용을 가능하게 해준다. 넓고 탁 트인 실내는 물론 개인 정원, 피트니스 센터, 프라이빗 스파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갖춰져 있어 한층 더 편안하고 여유로운 생활을 누릴 수 있게 해준다. 이 펜트하우스는 최고급 자재와 인테리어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다. 집 안으로 들어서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대리석 바닥과 세련된 유럽 스타일의 가구들이다. 이러한 인테리어 요소들은 집 전체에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더하며 서울 시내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파노라마 창문이 설치되어 있어 도시의 화려한 야경을 감상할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을 제공한다. 내부는 총 네 개의 방과 세 개의 욕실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방마다 개별 발코니가 있어 외부 환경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다. 거실과 주방은 개방형 설계로 이루어져 있어 가족이 함께 모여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최적의 공간이다. 주방에는 최신형 가전제품과 고급스럽게 마감된 조리대가 설치되어 있으며 이는 요리를 즐기는 가족 구성원들에게 더할 나위 없는 만족을 제공한다. 뿐만 아니라 집 내부에는 전용 영화관, 도서관, 예술 작업실 등 다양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박서준과 그의 가족이 각자의 취미를 충분히 즐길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 있다. 이러한 세심한 설계는 이 집이 단순히 거주 공간 이상의 의미를 지니도록 만든다.
박서준은 이번 이사를 통해 가족과 함께 새로운 시작을 알리며 팬들에게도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자 하는 의지를 드러냈다. 그는 최근 한 인터뷰에서 가족이 함께 새로운 집에서 지낼 수 있어 정말 기쁘다. 이곳이 앞으로 우리가 함께할 추억을 쌓을 수 있는 특별한 장소가 되기를 기대한다. 고 말했다. 이는 그의 가족이 그동안 각자의 바쁜 일상 속에서도 새로운 집에서 더욱 긴밀하게 소통하고 연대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고자 하는 의지를 잘 보여준다. 이 펜트하우스는 서울의 한강변 근처 고급 주거지로 명성이 높은 지역에 위치하고 있다. 이 지역은 프라이버시가 철저히 보장되며 생활의 편리함을 극대화할 수 있는 다양한 시설들이 근처에 위치하고 있어 많은 유명 인사들이 거주하는 곳으로 유명하다. 박서준의 새 집은 서울의 중심부와 가깝고 교통 편의성이 뛰어나며 고급 레스토랑, 카페, 쇼핑몰, 문화시설 등이 인접해 있어 가족이 생활하기에 최적의 조건을 제공한다. 더불어 한강공원과 가까워 가족들이 조깅이나 산책, 자전거 타기 등 다양한 야외 활동을 즐길 수 있는 장점도 갖추고 있다. 이번 이사를 통해 박서준은 자신의 커리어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삶에서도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었다. 그는 새로운 공간에서 더 많은 영감과 에너지를 얻어 앞으로의 연기 활동에 더욱 집중할 계획을 세우고 있다. 박서준은 그동안 여러 가지 다양한 역할을 소화하며 넓은 연기 스펙트럼을 보여주었고, 이번 이사를 계기로 더욱 창의적이고 도전적인 연기를 펼칠 것으로 기대된다. 팬들도 이번 이사 소식에 대한 반응이 뜨겁다. 많은 팬들이 그의 새로운 출발을 응원하며 새로운 집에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기를 바란다 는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 박서준의 팬들은 그의 모든 활동에 열정적으로 반응하며 그의 성장과 변화에 많은 기대를 걸고 있다. 그의 새로운 집과 관련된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팬들과 대중들의 관심을 끌 것으로 보이며 이는 박서준의 커리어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된다. 결국 박서준과 그의 가족이 새롭게 둥지를 튼 이 펜트하우스는 그들에게 새로운 시작과 가능성을 상징하는 장소가 될 것이다. 팬들과 대중들은 그의 새로운 도전과 성공을 기대하며 앞으로 그가 펼쳐나갈 더 많은 이야기들에 큰 관심을 보일 것이다. 박서준은 이 새로운 공간에서 가족과 함께 더 많은 추억을 쌓으며 그의 연기와 인생에서 더 큰 성공을 이루어 나갈 것이다. 박서준이 오늘날의 성공을 이루기까지는 수많은 노력이 필요했다. 그는 배우로서의 길을 선택한 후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기 위해 끊임없이 도전하고 노력해왔다. 데뷔 초반에는 비교적 작은 역할과 조연으로 시작했지만 그는 매번 맡은 역할에 최선을 다하며 연기력을 쌓아왔다. 박서준은 다양한 장르와 캐릭터에 도전하며 자신의 연기 스펙트럼을 넓혀갔다. 그가 본격적으로 주목을 받기 시작한 것은 드라마 마녀의 연애 이천십사에서였다. 이 작품에서 그는 풋풋하면서도 깊이 있는 감정 연기를 선보여 많은 이들의 눈길을 끌었다. 이후 드라마 그녀는 예뻤다 이천십오와 쌈, 마이웨이 이천십칠에서 주연으로 발탁되며 대중들에게 더욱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이 두 작품에서 박서준은 자신만의 독특한 매력과 진솔한 연기를 선보이며 국내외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게 되었다. 하지만 그가 성공을 거두기까지의 과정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다. 그는 연기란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며 나는 매일 연기에 대해 고민하고 나 자신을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한다 고 말한 바 있다. 그는 연기 수업을 게을리하지 않았으며 매 작품마다 캐릭터에 몰입하기 위해 철저한 준비와 연구를 이어갔다. 이런 노력이 결실을 맺어 그는 매번 새로운 작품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지닌 캐릭터를 창조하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게 되었다. 또한 박서준은 운동을 통해 자신의 몸을 단련하는 데에도 많은 시간을 투자했다. 그는 액션 장면이나 격렬한 감정 연기를 위해 체력과 신체 조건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믿었고, 꾸준한 운동과 체력 관리를 통해 모든 작품에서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고자 했다. 이는 그의 영화 청년경찰 이천십칠이나 사자 이천십구와 같은 액션 작품에서도 그의 노력이 빛을 발하는 순간이었다. 그는 자신이 맡은 역할에 완벽히 몰입하기 위해 몸과 마음을 동시에 단련하는 데 전력을 다했다. 박서준은 또한 인간관계를 중요시 여겼다. 그는 연기 활동을 통해 만난 동료 배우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며 언제나 겸손한 태도로 스태프와의 협업을 강조했다. 그는 촬영장은 단지 나 혼자만의 무대가 아니라 모든 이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공간이다 라며 팀워크와 소통의 중요성을 언급했다. 이러한 태도는 그가 함께 작업한 사람들 사이에서 좋은 평판을 얻게 만들었고, 이는 그의 경력을 더욱 빛나게 했다. 박서준의 성공은 단순히 외적인 매력이나 운에만 의존한 것이 아니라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성실함, 그리고 자신을 발전시키기 위한 끝없는 도전 덕분임을 부인할 수 없다. 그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연기자로서 새로운 도전에 나서며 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준비가 되어 있다. 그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으며 팬들과 대중들은 그의 다음 행보에 큰 기대를 걸고 있다. 앞으로도 박서준이 어떤 새로운 도전과 성공을 이룰지, 그리고 그가 보여줄 새로운 모습들은 우리 모두가 지켜볼 만한 가치가 있다. 그의 이야기는 현재 진행형이며 그가 이루어낼 더 많은 성취들이 기다리고 있다. 이와 같이 박서준과 그의 가족이 새로운 집에서 시작하는 이야기는 그들에게도 그의 팬들에게도 큰 의미를 지니고 있다. 이번 기사를 통해 그들의 새 출발에 대해 더욱 깊이 이해할 수 있었기를 바란다. 앞으로도 박서준의 다양한 활동과 성장을 지켜보며 그의 성공을 응원하는 모든 팬들에게 이 기사가 좋은 정보와 영감을 주었기를 기대한다.